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 2 0 d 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 3월식으로 97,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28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루프입니다. 실내입니다. 도메스터 오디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콘과 패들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7,332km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